모바일에서는 화면을 두 번 탭하여 10초 간격으로 스킵을 할 수 있는데 설정에서 이것을 5초에서 60초까지 변경해야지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영상이 재생 중인 상태에서 키보드로 어썸이라는 글자를 입력하면 재생바가 이렇게 변하는 Easter egg가 발생하고 한 번 더 입력하면 원래대로 돌아옵니다. 이 사이트에서는 유튜버들의 구독자 순위 및 추정 수익뿐 아니라 특정 유튜버가 매일 구독자와 조회수를 얼마나 얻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 영상 링크의 이 부분에 NSFW를 입력하면 성인 인증이 필요한 영상을 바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. 끝으로 유튜브 검색창에서 하이픈을 입력하고 키워드를 검색하면 원하는 영상을 제외하거나 찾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유재석 런닝맨 영상을 찾고 싶으면 유재석 하이픈 런닝맨을 입력하면 되고, 런닝맨 영상만 제외하고 검색하고 싶으면 유재석 띄어쓰기 후 하이픈 런닝맨을 입력하면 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